안녕하세요. 변호사 이재만입니다. 현대사회의 수많은 대중매체 중에 사람을 단번에 감동시킬 수 있는 것은 바로 사진이 아닐까요? 사진가의 눈은 길가에 흔한 돌멩이 하나, 나무 한 그루, 풀 한 포기에서도 생의 의미를 포착해냅니다. 피사체를 가장 아름답게, 가장 진실하게 보여주며 따스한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자유로운 영혼을 지닌 예술가가 있습니다. 과연 오늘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함께 만나보시죠.
프랑스 국제 사진 페스티벌에서 최연소로 젊은 작가상을 받으며 화려하게 데뷔. 이십 대 초반에 프랑스 오늘의 사진작가 팔십 인에 선정. 이병헌, 고소영, 비, 원빈 등 국내 백여 명에 이르는 스타를 자신의 카메라 앞에 세운 사진작가 김중만. 그러다 이천칠 년 작가주의를 선언하여 방향을 전환. 꽃과 아프리카 사진을 필두로 하여 우리나라 곳곳의 아름다움을 담은 한국의 재발견. 바위, 돌, 나무, 풀 등을 찍은 침묵의 시간 등 자신만의 감성을 담은 사진을 찍고 있다. 또한 아프리카에 축구 골대를 지어주고 캄보디아의 미술학교를 지어주며 손수 나눔을 실천하고 있는데, 오늘 사진작가 김중만을 만나 그의 인생과 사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 스튜디오가 굉장히 특이한데 이 새들이 한 열 마리 이상 막 날아다니고 그런데 이 새들은 무슨 새인가요?
네. 뭐 여러 가지 아프리카에서 온 새도 있고요.
네.
관조앵무새도 있고 뭐 한 열다섯, 여섯 마리 정도 살고 있습니다.
와, 이 스튜디오가 새장인 셈이네. 아, <laughs> 그렇군요.
그렇죠. 그래서 그 대부분 이제 그 우리가 새들은 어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새장 안에서 어 지내다가 또, 또 새장 안으로 옮겨지잖아요.
음. 음.
근데 그, 그런 새들을 좀 이렇게 그나마 큰 이제 공간에서 어, 지내게 하니까, 어, 저 관조앵무새 같은 경우는 지금 한 십삼 년째 저랑 같이 예, 예, 살고 있습니다.
음. 같이. 아, 아, 이 자유로운 영혼을 지닌 사진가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그런 게 이제 실제적으로 새 기르는데도 좀 그렇게 드러나는 것 같네요. 그,
음, 뭐 그렇게 봐주시면은 참 송구스러울 뿐이고요. 자유로운 영혼을 어, 갖고자 무던히 노력하는 사진가입니다.
네.
예.
그 사진 작업하신 지는 삼십팔 년 되셨죠?
네, 이제 금년 삼십팔 년째입니다.
그리고 그동안 찍은 사진이 한 구십만 장쯤 그 정도 된다고 하는데 지금 가장 최근엔 뭘, 무슨 작업하셨어요?
이제 구십만 장 정도 됐습니다. 예, 예. 지난주까지 어, 이태리에 있는 베니스 비엔날레에 참석하고 왔고요.
예.
독도에 들어가서 어, 어, 사박 오일 작업을 했고요.
예. 예, 예.
개인적으로는 그, 어, 하루 스물, 어, 한 시간을 찍어본 거는 이제 개인 기록을 돌파했습니다.
아, 하루에.
그러니까, 예, 그래서 제가 독도 작업을 이제 작년부터 사계절 작업을 시작을 했는데요. 어, 이번에는 이제 그 갈매기들이 많이 이제 있는 그 시, 시점이고 또 달빛이 너무 좋았었어요.
아.
그래서 열두 시까지 찍고 밤 열두 시까지 그리고 자고 세 시에 일어나서 새벽부터 또 그 다음 열두 시까지 해서 어, 아마 삼 일 연속으로 어, 하루에 스물한 시간씩 찍은 거는 제 삼십팔 년 사진하면서 처음인 것 같아요. 네.
독도의 달밤 그러니까 아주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 뭐 들어가기 힘든 데인데 들어갔으니까 굉장히 이제 정열적으로 찍으셨는데 그 프랑스에서 사진작가로 데뷔하셔서 귀국해서 이제 뭐 국내 스타들 뭐 이병헌이나 뭐 이효리나 전지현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스타들을 사진을 찍었는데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스타들은 뭐 있나요?
네, 네. 네. 네.
누가?
어, 기억에 남는 것은 이제 전인권 씨가 기억에 남는데요.
아, 예.
어, 저희 팀과 함께 이제 그 중국에 있는 타클라마칸 사막에 촬영 여행을 했어요.
네. 네.
했는데 늘 그 카메라 앞에 서면은 인권 씨가 경직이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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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대부분 다 그렇잖아요.
근데 이제 특히 그 유난히 그래서 이제 궁리 끝에 아, 그러면은 인권 씨 노래를 해라.
네.
아, 노래를 하고 어, 내가 그, 그때 좀 이제 좀 풀어질 때 좀 찍겠다.
네. 음.
그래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사막에서 혼자서 노래를 하는데 정말 사진을 못 찍었어요.
어, 노래에 취한 거예요?
노래를, 노, 그, 그 사막에서 반주 없이 그 인권 씨가 부른 노래가 우리 스태프들이 다 그냥 넋, 넋을 놓고 나 역시 처음으로 그, 그걸 또 제가 한 어, 삼 일 연속 시켰습니다.
아. 음. 예, 예.
왜냐면 듣고 싶어가지고 이게 오늘은 안 나왔다 그래가지고 또 그 다음날 또 하고 하니까 어, 너무 인건 씨 너무 이제 노래를 부르는 걸 좋아하니까 사막에서 어, 노래를 하는데 그 장면을 정말 제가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 노래. 아, 아. 이젠 잊어야만 하는 내 아픈 기억이 별이 되어. 이천칠 년 십일월인가요?
네네.
그때 이제 상업사진가의 길에서 결국은 이제 작가주의를 선언하면서 결국은 이제 예술 작품이랄까 이제 이런 작품들을 촬영하고 하기 시작했는데 특별한 뭐 계기가 있었나요?
네. 실제로 저는 이제 삼십팔 년 사진을 하고 있지만은요, 제가 어, 상업 사진을 한다고 어, 선언을 하고 일을 한 기간은 한 칠 년 정도밖에 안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천 년에서 이천칠 년까지 일을 했고요.
아, 그랬군요. 예. 아, 예. 음.
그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경제적인 문제도 있었고요.
예, 예.
또 하나는 아, 나도 어, 우리 사회에서 어, 어떤 공유하는 개념으로 어, 스튜디오도 가져보고, 그전엔 스튜디오 없었어요.
음. 예.
명함도 없었고, 어, 그걸 일을 해보자 해서 어, 이천칠 년까지 어, 일을 열심히 했고요. 일을 그만두게 된 거는 결과적으로는 나이가 이제 오십 중반이 되다 보니까 아, 이 정도는 충분히 내가 어, 우리 사회와 어떤 문화, 문화의 한 그, 그 축으로 어, 기여를 했구나. 또 나도 역시 많은 도움을 받았구나. 어, 그렇게 하고 이제는 내, 내가 스스로 찾아서 어, 어, 내 갈 길 가야 되겠다고 어, 뭐 어떤 특별한 계기나 내지는 어, 대비를 해서 그만둔 게 아니고 어, 사실은 이제 그 전부터 이제 때를 기다린 거죠. 그렇지만은 어, 굉장히 뿌리칠 수 없는 그 경제적인 그런 어, 유혹이 있었죠. 있었지만은 어, 그래도 결심을 하고 어, 어, 이제는 어, 상업사진 그만하겠다고 선언을 했죠.
아, 그랬군요. 특히 이제 우리 김 작가 사진 중에서는 그 아프리카 사진이 상당히 또 유명하기도 한데, 그 어릴 적에 아프리카로 살았던 그 경험이 예, 결국 많이 아프리카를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셨다고 하던데.
네.
음, 꼭 그렇지만 않습니다.
아,
저 어렸을 때 아프리카는 저한테는 상당히 암울했습니다. 뭐, 왜냐면은 뭐 실제로 칠십 년대라서요.
아, <laughs> 그랬어요? 네.
뭐 정말 전기도 없고 뭐, 뭐 아무것도 없고 이건 뭐 오지에서 뭐 그러니까 그 어린 나이에 야 이거는 도대체 어떻게 여기서 살 수 있을까 할 정도로 어, 암담했었는데 그, 그 저희 부모님이 항상 궁금했어요.
네.
왜냐면은 항상 웃으셨어요. 근데 나는 웃음이 안 나왔거든요. 나는 심심하고 뭐 아무것도 없는 데서 이분들은 왜 이렇게 항상 웃으시면서 살까?
열악한 환경인데. 음.
그게 궁금했는데 어, 젊었을 때는 계속 이해를 못했죠. 못하다가 뭐 삼십, 사십 대가 돼서부터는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행복의 개념이라든지 삶의 가치가 어, 어떤 우리가 일상적으로 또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거하고는 다를 수가 있구나 하는 거를 조금 터득을 한 거죠. 그래서 그 뒤로는 역시 또 아버님께서 돌아가시면서 어, 저한테 유언을 하셨고요. 그래서 당신은 평생 그 아프리카의 어떤 열악한 환경이지만은 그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의사로서 어, 봉사를 하셨고, 어, 너는 사진을 하니까 사진으로 아프리카를 찍어서 어, 우리 한국에 알려라. 그래서 사실 그때부터 시작을 한 겁니다.
아.
본격적으로.
그, 그럼 어린 시절에 이제 아버님하고 같이 아프리카에서 사셨는데 아버님은 어떤 분이셨어요?
한마디로는 이상주의자와도 더불어서 이제 아주 완벽한 박애주의자의 개념을 가지신, 예, 외과 의사였습니다.
의사셨죠? 네. 아, 그러셨군요.
예, 예.
그럼 슈바이처처럼 아프리카의 봉사활동이나 의료봉사를 시작하셨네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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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어떻게 해서 이제 그, 그 의료봉사를 하시게 되고 어떻게 생활하셨나요, 아버님께서는?
제가 알고 있는 의사 중에서는 가장 가난한 외과 의사가 아니었나 <laughs> 생각이 듭니다. 예.
아, 예.
음, 늘 그 병원 옆에 음. 집을 마련하셔가지고 정말 많은 사람들을 그, 그 고치고 또 살리시고, 어, 그렇게 하면서, 어, 아마 어, 의사로서는 참 고된 그 삶을 보내셨지만은, 어, 당신은 정말 행복했던 것 같고요. 음. 아마 저는 뭐 아버님에 비하면은, 어, 정말 허영덩어리에 불과하고요. 평생 가지신 거라고는 청진기 세 개, 에, 이 모자 둘, 양복 두 벌, 그 다음에 어, 모터 달린 오토, 저기 자전거 오토바이, 이게 당신 쇼했던 다였습니다. 그래서 음, 제가 아무리 열심히 그부 저희 아버님의 그 발길을 어, 따라잡으려고 노력을 해도 어, 제가 죽을 때까지 못할 것 같고요. 저한테는 정말 어, 이루 말할 수 없는, 또 값으로 또 돈으로 계산할 수 없는 위대한 유산을 물려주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사자의 사진 찍은 걸 보는데 상당히 가까운 데서 망원 렌즈 안 쓰고 찍었다고 하는데 그렇게 가까이 가서 찍는다는 게 위험하진 않나요?
네. 사진 중에는 이제 이런 이제 우리가 장르를 나눠보면요, 음. 인물 사진이 있고요, 어, 가장 어렵습니다.
네.
어, 정물 사진이 있고요, 그 다음에 풍경 사진이 있고, 어, 동물 사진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그 장르 중에서는 어, 인물 사진이 가장 어려운 부분이고,
어려운 건 왜 인물 사진이 어려워요?
인물 사진이라는 거는 어느 짧은 순간에 그 상대방의 그 내면적인 외형적인 장점을 빨리 캐치를 해야 됩니다.
어,
어, 가장 위험한 게 이제 동물 사진입니다. 그러니까 동물 사진의 관건은 어, 뭐 렌, 카메라가 어떻고 뭐 망원 렌즈가 있고 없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얼마만큼 가까이 접근하느냐가 관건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마지막 제가 가지고 있는 기록이 어, 사자 앞에서 삼 미터 오십. 어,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은 했죠. 물론 어, 위험하다는 건 알았지만은 무섭지는 않았습니다.
아, 사진 한 장을 위해서는 두려움이 사라졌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런 생각은 가진 적이 있죠. 아, 내가 저거에, 저 한 장을 찍기 위해서, 어, 어, 죽어도 괜찮다는 생각은 제가 몇 번 했습니다.
아, 아주 치열한 도전 정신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정말 부럽습니다, 그런 게.
동물 앞에서만 그렇고요. 저는 저 뭐, 저 번지점프도 못하고, 어, 어, 그것도 생전 뭐 바이킹도 못합니다.
어, <laughs> 예.
그럼, 그럼 각자 나름대로 그 장단점이 있고 또 두려움이 있고 다 있겠죠. 근데 어, 어떻게 됐든 사진기를 들고 있을 때는 어, 그런 두려움은 없다는 거는 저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 앙코르와트에서 찍은 사진도 상당히 유명한데 그때 찍은 사진으로 김점선 미술학교를 만드셨다고 하던데요.
네.
예.
김점선 화가 재밌, 재밌는 일은 한 번도 이 한국을 떠난 적이 없는 작가입니다.
어, 해외 여행 가본 적이 없어요?
예. 해외여행을 한 번도, 예, 예. 제주도도 안 가봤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비행기 공포증이라든지 뭐 이런 게 있냐 그런 것도 없어요.
아, 어,
그냥 우리 땅에서 살았고, 그래서 뭐 화가가 돌아가시고 제가 뭔가를 좀, 음, 기억에 할 수 있는 걸 해야 되겠다. 그래서, 어, 앙코르와트에, 앙코르와트에 가서, 어, 사진 촬영을 해서 그걸 전시를 했죠. 전시를 해서, 어, 한 일억 정도를 모아서, 어, 그 앙코르와트에 있는 학교를 하나 찾아서 미술학교를 지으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김점선 미술학교. 그래서, 음, 평생 한국을 떠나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도 우리 세계적인 문화유산이 있는 앙코르와트에 자기 이름이 걸린 이 학교가 있으면은 하늘나라에서 흐뭇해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음, 아. 지금은 이제 뭐 자타가 다 인정하는 그런 유명한 이제 사진가이신데 활동 초기에는 상당히 뭐 어려움도 많아서 뭐 미국에서는 뭐 추방당한 적도 있고 그렇다고 하던데.
아니, 한국에서 미국으로 추방을 당했죠.
아, 한국에서 미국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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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 아, 그, 어떻게 그렇게 그런 일이 벌어졌죠?
음, 그 당시에는 제가 국적이 프랑스 국적이었습니다.
네.
프랑스 국적이 있고, 아무래도 그 군사정권이었고요. 어, 제가 이제 프랑스에서 들어와서, 어, 아마 귀걸이를 하고 거리를 다니는 남자로는 제가 처음이었을 겁니다.
아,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어, 사회적으로는, 어, 어떻게 보면은 좀 오해가 될 수 있는, 돌이켜 보니까, 어, 여지가 좀 있었던 것 같고요.
그렇죠. 그렇죠.
어, 전시회를 했는데, 이제 사전에, 당국의 사전에 이제 허락 없이 했다는 어떤 이유로, 어, 추방을 당했죠.
아, 예.
네, 네.
아, 그랬군요. 이제 그때는 뭐 미니스커트 입어도 막 그 처벌하고 그런 시절이었으니까, 어, 뭐 장발 단속하고.
그럼요. 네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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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장발이면 뭐, 잘못하고, 예.
음. 근데 이제 그런 위기들이 있었을 때 그 위기들은 이제 어떻게 극복하셨어요?
글쎄, 제가 어, 원래 성격이 좀 낙천적이고요. 그 다음에는 좀 느립니다.
아,
그래서 뭐 그게 저한테는 외려 더 도움이 됐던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끊임없이 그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어, 저는, 저한테는 음. 카메라가 있었고요. 어, 사진을 찍었고, 그러한 어떤 위기, 위기라면 위기고, 음. 저한테는 역경이라면 역경인데, 그러한 것들을 극복할 수 있는 음. 절대적인 요인은 사진을 꾸준히 에, 했다는 거.
음, 음, 음.
어, 그게 아마 지금 돌이켜보면은 외려 그런 어떤, 어, 일 년에 두 번의 추방과 이런 것들이, 어, 저를 조금 더, 어, 성숙하게 만들어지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사진의 영혼을 담아내는 아티스트, 사진작가 김중만에 대한 궁금증 베스트 파이브입니다. 먼저 오 위. 아프리카 축구 골대 세우기 프로젝트도 진행하셨는데 그건 어떤 계기로 하게 됐고 지금 진행 상황은 어떻든가요?
네. 거의 이제 한 삼십 년 정도 경험을 가지고 이제 아프리카에 갔었는데, 그, 어, 티파니라는 여자아이를 찍었는데요. 그 당시 네 살 먹은 아이인데 지금은 이제 어, 세상을 떠났죠. 그, 제 눈에는 정말 천사처럼 보였어요. 티파니가. 그리고 그 제가 카메라를 그 아이를 찍으면서 느-, 그, 그 순간에 느꼈던 거는 눈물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아, 이건 너무나 내가 무력하구나. 이렇게, 어, 이 아이를 찍어서, 물론 이제 뭐 그 아이에게 나중에 전시회를 해서, 어, 조금의 도움을 주긴 했지만은 아이들에게 좀 희망이 되는 일을 하자. 어, 다시는 그 어두운 면을, 어, 좀 버리고 해서 시작한 게 그 아프리카 아이들의 절대적인 꿈은 축구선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천칠 년부터 매년, 어, 사 년 동안 했고요. 지금 그 케이프타운의 필리피라는 그 빈민가에서 시작을 해서 요하네스버그 옆에 그 에이즈 환자들이 사는 마을, 또 나미비아 사막 한가운데, 또 보스와나에 저희 아버님이 근무하셨던 병원에, 또 어, 빅토리아 폴스가 있는 짐바브웨이에, 그리고 마사이마라 족들이 사는 케냐에 해서 지금 어, 스물여섯 개 골대를 지었고요. 이제 남은 게 어, 이디오피아, 이집트만 하면은 아프리카를 최남단에서 어, 종횡을 하는 겁니다.
땅까지.
그래서 어, 이집트가 조금 사정이 좀, 어, 좀 불안해서 주위에서 너무 만류를 해가지고 제가 좀 이 년째 좀 기다리고 있는 거고요.
아, 그렇군요. 아,
어, 조만간에 좀 안정이 되면은 어, 마무리를 해야죠.
아, 그렇군요.
예.
셔터 소리가 심장 소리처럼 들린다, 이런 말씀을 하셔서 상당히 감동을 받았는데, 그 사진가가 되고 싶은 사람들한테 꼭 들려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심장 내려앉는 거를 잘 참아내야죠.
<laughs> 그래?
저는 한번 누를 때마다 심장이 내려앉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저한테는 어, 물론 기쁨도 따르지만은 고통이 더 수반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거를 철저하게 어, 이겨낼 자신이 있는 어, 사람들은 사진을 찍어라는 얘기죠.
네, 네. 그럼 사진가가 되려면 어떤 자질이 필요한가요?
근본적으로는 사진은 인성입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어, 대부분 알고 있는 어떤 감각이라든지 감성으로 어, 사진을 어프로 접근을 하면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음.
어, 인문학적 접근이 필요하고요. 무엇보다도 인성이 중요합니다.
아.
인성을 어, 세상을 바라보는 어, 아주 정직하고 객관적이면서 또 주관적이고 또 자기가 하고 있는 어떤 사진의 그 잣대를 어, 너무나 과대평가하지도 말고 또한 과소평가하지 말고 어, 꾸준히 어, 어, 해나가면은 어, 누구나 좋은 사진가가 될 수 있습니다.
음.
예, 예.
요새는 이제 스마트폰을 갖고 다니니까 그걸로 누구나 사진을 찍는 이제 그런 시대가 됐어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스마트폰으로 사진 전시회를 하셨다고요. 네.
사람들이 다들 왜 자꾸 그 뭐 동남아나 아프리카의 어려운 어, 사람들이나 아이들 도와주느냐. 어, 한국에도 어려운 사람이 많다. 그래서 마음으로는 한편으로 아, 그 한국에도 좀 해야 되겠다 해서 어, 찾아보니까 결국은 이삼백만 원이 없어서 녹내장이나 뭐 이런 그 눈병이 오면은 장님이 되신대요, 어르신들이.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 수술을 하면은 볼 수 있냐니까 그게 가능하답니다.
음, 개안 수술비로.
예, 예, 예. 그래서 어, 또 고려대학교 의료원에서도 기꺼이 또 아주 실비로 그래서 한 삼십여 명 정도가 혜택을 볼 수 있게 됐고요. 지금 네 명째 수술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네, 특히 요즘에는 이제 한국관광공사와 함께 한국을 재발견하는 그런 프로젝트로 또 사진을 촬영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우리는 정말 천혜의 땅을 음. 가지고 어, 태어난 민족이거든요. 저 두 시간만 가면은 풍광이 달라지고 음. 문화가 다르고 음식이 다르고. 그러니까 설경을 하나 놓고 보면은 홋카이도가 세상에서 가장 유명합니다. 모든 사진가들이 홋카이도에 가서 설경을 찍습니다. 저는 홋카이도도 물론 가봤지만은 제주도가 더 환상적입니다. 음. 한라산의 설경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어, 우리 것을 따뜻이 보는, 또 깊이 보는 마음을 갖게 되면은 어, 정말 사계절과 어, 산과 뭐 호수와 강과 계곡이 우리 대한민국처럼 가지고 있는 나라가 정말 세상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얼마든지 좋은 그 사진을 만들어낼 수 있고 또 찾아낼 수 있는 곳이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우리 김 작가는 사진은 이야기다 이런 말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그 무슨 뜻인가요?
결국은 사진 한 장 한 장이 그 무언의 메시지를 전하는 툴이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사진 한 장마다 그 안에 어떤 스토리텔링이 들어있어야지 그 사진의 생명력이 있다는 거죠.
우리 김 작가는 아무래도 창의적이고 끊임없이 도전하는 그런 아주 열정적인 작가 정신을 갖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 앞으로의 계획이랄까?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가요?
사실은 제가 보여주는 거를 그렇게 어, 어, 선호하는 작가는 아닙니다. 저는 어, 생산을 중점을 하고 제가 하는 작업을 일부만 보여주고 그걸로 어느 정도 어, 제가 살아가는데 스튜디오와 뭐, 어, 제 삶에서 어, 조금 이제 활용을 하고 나머지는 무조건 찍어만 두는데, 이제는 어, 이거를 체계적으로 어, 진지하게 에, 이제 사진집으로 이제 내는 단계가 오지 않았나 해서.
치열한 작가 정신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끊임없이 도전을 멈추지 않는 사진작가 김중만. 앞으로도 그만의 작품을 기대해봅니다.
단 한 명이라도 나와 통한다면 난 그를 위해 찍겠다. 나에게 사진은 세상의 끝에서 빛을 기록하는 일이다. 프레임 안에 희망과 사랑, 나눔을 담아내는 사진작가 김중만. 그의 이야기가 온 세상에 따뜻한 영향력을 미치기를 희망합니다.